이월 육일 역사 속 오늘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의 여왕이 되다. 엘리자베스 이 세는 영국의 여왕으로 천구백오십이 년 이월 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까지 재위하였다. 그녀는 영국을 포함한 열여섯 개국 영연방 왕국과 기타 국외 영토와 보호령의 군주를 지냈다. 본명은 엘리자베스 알렉산드라 메리 윈저로 그녀의 호칭은 영연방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폐하였다. 그녀는 천구백오십이 년 아버지 조지 육 세의 서거 왕위에 올랐으며 칠십 년 동안 영국을 통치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스코틀랜드 에버딘셔에 위치한 밸모럴성에서 사망하였다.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 세계 군주들 가운데서 최고령으로 최장기간 재위한 군주였다. 그녀는 왕실과 국민을 위해 평생 헌신했다. 많은 사람들이 왕실의 역할에 의문을 제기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녀는 급변하는 영국 사회의 중심을 잡는 역할을 했다. 출생 당시 아무도 그녀의 즉위를 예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왕실을 지켜낸 그녀의 활약은 더욱 돋보였다. 그녀의 즉위식은 천구백오십삼 년에 있었으며 이는 영국 티비 최초로 생방송되었다. 그녀의 재위 기간 동안 많은 사회적 변화가 있었으며 그녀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국가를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갔다.